이거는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마무리 마지막에 이렇게 하고 끝낸다는 얘기인가 봐. 이 식을, 이 행사를. 마무리.
어떤 자, 준비 시작! 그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재밌게 노시고요. 좋으세요? 좋아요.
자, 여러분, 구청장님이 나올까요? 우리가 나올까요? 우리가! 아니면 X. 이게 정답일까? 자, 정답은 방구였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얘들아, 이거 많이 받아야지. 너희들 이따가 선물 또 받는다.
엄청 잘 노는데요?
행사가 있었는데 우리 망상 보고 어떠세요? 자, 던지세요. 던지세요, 던지세요. 자, 미카.
네, 안녕. 아이들하고 자주 오던 용마폭포공원에서 이렇게 좋은 취지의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행사가 있어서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오늘이 어린이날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중랑구가 이렇게 잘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 그리고 어린이들, 아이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이 모든 문화적인 행사가 너무너무 많이 이루어져서 아이들이 행복한 중랑이 되고 그리고 나아가 서울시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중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어린이날 100주년을 맞이해서 뛰어놀 거 생각하면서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자, 어느 분이 갑니다.
너무 재밌어요. 해볼까? 아, 지금 해볼 수 있겠어요? 꼬리 잡기 원래 두 개씩, 두 개씩. 사람들이랑 같이 친구들과 노는 것도 재밌고요. 가족과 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우리 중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직접 중국의 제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여기에서 사진 찍어보자. 채은아, 일로 와. 채은이도 이거 써. 여기 그늘에. 예쁜 거. 재밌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떤 게 특히 재밌었어요?
줄넘기요.
환경에 관련된 오늘 놀이를 할 거고요. 털대기 딱지치기는
10점 노리자 이제. 10점 노리자.
10점. 20점.
하나가 돼가지고.
좋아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 둘, 셋. 중지가 어딜까요? 중지.
원래 깡통 치워야지. 아, 손에 잡으면 안 돼.
네, 오늘 아이들하고 체험하니까 너무 유익했고요. 아이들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엄마 아빠랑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떤 얼굴? 이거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거를 그려보는 거예요. 써보세요. 자, 이름 쓰고
너나 이거 해가 너 갖고 있어봐. 여기 왜 신발?
이제 꽂으면 돼, 이거.
하는 거 색칠하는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놀아보니까 막 재밌는 것도 많아서 좋았어요.
빨리 나오셔도 됩니다.
너무 재밌어요.
자, 우리 그만 판을 세워주세요. 까주세요. 빨간색 세워주시고 파란색 오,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진행요원들 나오세요. 네. 아이들 그냥 잘.
이렇게 중랑구에서 이런 축제 해주셔갖고 아이들하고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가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됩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났을 때, 자, 오늘 10개, 10개 있습니다. 12개. 가장 많이 참여한 친구 선물.
축하드립니다.
자, 선생님 다시 합니다. 마지막.
어떡해.
13번! 13번! 아이들 이렇게 마스크 위로 눈이 이렇게 반짝이는 모습을 보면서 힘들었지만 즐거웠고 다음에도 이런 거 기대하겠습니다.
네, 2년 만에 아이들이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즐거운 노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더 많이 체험을 못하는 게 조금 아쉬웠고요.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해서 저희도 함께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행사 있으면 애들하고 열심히 뛰어놀겠습니다.
아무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예, 안전 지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나가 이런 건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린이들이 한 2년 정도 바깥에서 활동을 못하고 놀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애들이 놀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중랑혁신교육지구 마을활동지원분과에서 그럼 작년에 각각 흩어져서 했던 놀이 캠프를 올해 다 같이 모여서 하면 어떨까 하는 기획 의도가 있었습니다.
아주 재밌고 정말 신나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다시 한번 또 오고 싶어요.
네, 너무 유익한 행사였고요. 저희가 내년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을 잡을 수 있는 행사였습니다. 더 좋은 행사로 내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